네, 자 이제 십육 절부터 우리 세 번째 파일 강의를 시작할게요. 우리 저 뭐예요? 어, 아줌마가 어, 부정한 여자가 탁 나와가지고 우리 집에 먹을 것도 많아, 그죠? 왜 너 찾아왔는데 너 여긴데, 어이구 이 꽃미남 어디가 있었어? 라고 꼬시는 거예요, 그죠? 이제 먹을 걸로 꼬시는 거지. 예, 그 당시엔 배가 많이 고팠을 테니까요. 자, 그 상태에서 뭐라고 또 계속 하는지 들어보세요. 십육 절.
The sheets on my bed are bright colored cloth from Egypt.
자, 꼬시는 말이죠. <laughs> 아, 이제 갈수록 태산이네. 성우 아줌마가 저 굉장히 너무 리얼한 것 같아, 그죠?
The sheets on my bed are bright colored cloth from Egypt.
네. 우리 저, 그, 우리 사악한 그 여자를 우리 뱀의 혀, 뭐 이렇게 많이 우리 비유를 성경에서 했는데요. 에, 굉장히 충실한 것 같아. <laughs> 이상. 자, 다시 한번.
The sheets on my bed are bright colored cloth from Egypt.
자, 뭐가요? 자, 이거 넘어가시고요.
The sheets on my bed are bright colored cloth from Egypt.
주어가요. 조금 길죠, 그죠? 뭐가요? 아, 이건 신으면 건너뛰어야 되겠다.
The sheets on my bed are.
요게 주어예요.
The sheets on my bed are. The sheets on my bed are.
네, 여러분 침대죠? Bed. 그죠? 침대인데 침대 위에 뭐가 있죠? 아, 우리가 시트라 그러잖아요. 침대 시트. 시트가 아니라 sheet. 그죠? 한마디로 뭐가?
The sheets on my bed are.
The sheet on my bed. 침대 위에 있으니까, 그죠? The sheet on my bed.
The sheets on my bed are.
여기에요. The sheet. 어, 어떤 sheet? On my bed. 전치사구가 또 수식해 주는 거죠. 침대 위에 있는 그 시트가, 그 침대보가, 침대보가 어쨌다고?
The sheets on my bed are bright colored cloth from Egypt. The sheets on my bed are bright colored cloth from Egypt.
네, 자, 그 다음에 비동사 are가 나왔어요. Are. 그죠? 그것들은 뭐뭐입니다. 뭐, 뭐예요? Bright colored cloth. 그죠? Bright, 밝은 거죠. Colored는 뭐예요? 색깔 당한 거야. 그러니까 sheet는 뭐예요? 침대 시트는 지가 색깔을 칠할 수는 없지. 칠함을 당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아, 밝게 색칠된 이란 뜻이죠. Bright colored. 여기다 하이픈 보이시죠? 우리말의 어순이 똑같아요. 밝게 칠해진, 밝은 색상에. 한마디로 만들 때는 하이픈으로 붙인다. 그죠? 그럼 우리말이랑 어순이 똑같아져요. 왜? 실제로는 are colored brightly 또는 bright 이렇게 쓸 거거든요. 원래 이 문장은요, are colored. 색칠이 돼 있어요. 어떻게? 궁금한 거대로 bright. 밝게. 여기에 brightly보다는 bright가 더 좋아요. 이건 이제 보어로 쓰이는 게 더 좋거든요. 그래서 밝은 색깔이니까 그래서 brightly 하면 칠을 brightly 하게 한다 그래서 좀 이상하다고. 이건 이제 보어 부분에서 제가 강의했던 내용이니까요. 네. 원래는요, 색칠이 돼 있어. 어떻게? 밝게. 이렇게 돼요. 이거를 한마디로 잡으려고 그러면 밝게 색칠돼 있어요. 그래서 밝게 색칠돼 있어요. bright colored. 그 다음에 그게 한마디로 잡혀야 되니까 하이픈을 탁 넣어갖고 한 단어로 만들어줘. 그래서 bright colored는 지금 한 단어예요. 밝은 색깔이에요. 그죠? 그렇게 된 cloth입니다. 옷감이죠. 옷감입니다. 그죠? 그거예요. 그래서 color brightly 또는 뭐 color bright, 그 다음에 brightly colored, bright colored 이런 식으로 다 쓸 수 있어요. 요거는 이제 한마디로 잡은 거죠. 요거는 그죠? 요거 한마디로 잡은 거고 brightly colored는 부사를 앞에다가 써가지고 어, 표현한 거고요. 밝게 표현, 그 색칠돼 있다. 그 다음에 색칠돼 있다 어떻게? 밝게. 이렇게 세 가지 표현으로 나올 수 있는데요. 여기는 bright colored로 나와 있어요. 그죠? 네. 그래서 어, 바꿔 쓸 수 있다 하는 것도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어, 색깔이 아주 밝아. 이게 좋다는 얘기지 뭐, 그죠? 색깔이 밝은 게 꼭 좋은 건 아니겠지만 그 당시에는 좋았나 봐요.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The sheets on my bed are bright coloured cloth from Egypt.
근데 cloth인데 옷감이긴 옷감인데, 그죠? 어느 옷감이에요? 어떤 옷감이에요? 그 뒤에 나오죠, 그죠? 전치사구로 또 cloth를 꾸며주고 있다고.
The sheets on my bed are bright coloured cloth from Egypt.
From Egypt. 그죠? 그러니까 이집트산이야. 어휴, 이집트산이 좋았나 봐요. 그죠? 이집트가 아무래도 그 고대 문명부터 해서 저 뭐예요? 그 어, 옷감이라든 이런 거를 저 많이 저 만들었던 선진국 아니었어요? 사실은 그 이집트가. 뭐 애굽이라 그러죠. 성경에서는. 자, 그래서 애굽은 뭐 파라오, 그죠? 바로, 바로 왕도 있었고, 뭐 그죠? 피라미도 있고, 이거 엄청나게 문명이 발달했던 곳이니까. 이게 이제 한마디로 미국산이지. <laughs> 우리나라에서 야, 이거 미제야. <laughs> 예, 꼬시는 거예요. 침대보도 참 좋은 거야. 먹을 것도 많고, 어, 꼬시는 거예요. 꼬시는 거. 자, 연결해서 한번 들어볼게요.
The sheets on my bed are bright coloured cloth from Egypt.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뭐가? The sheets on my bed. 그게 어쨌다고? Are bright colored cloth. 됐죠? 밝게 색칠된 옷감이에요. 어디로부터? From Egypt. 시작. Sheets on my bed are bright colored clothes from Egypt. 라고 꼬시고 있어요. 한 번 더 들어볼게요.
The sheets on my bed are bright coloured cloth from Egypt.
됐죠? 자, 거기까지 됐고요. 그 다음에 십칠 절 넘어갈게요. 또 청취니까 바로 연결해서 들어보세요.
And I have covered it with perfume made of myrrh, aloes and cinnamon.
뭐 또 뭐, 뭐 이상한 얘기들이 좀 나오는데요. 자, 잘, 뭐가 어쨌다고? 잘 들어보세요.
And I have covered it with perfume made of myrrh, aloes and cinnamon.
다시 한번, 뭐가 어쨌다고?
And I have covered it with, and I have covered it, and I have covered it,
Covered it, covered it이 뭐야? Covered it이. 아이고, 힘들어. 침대가 있는데 되게 좋은 침대죠. 그 침대포가 다 덮여 있어요.
and I have covered it with,
And I covered it. 그죠? 이것도, 아, 이게 이제 I covered처럼 들리는데 앞에 have가 있었네요. 저도 못 들었는데 I have covered인데요. I've, I've covered. I have covered. I have covered가 아니라 I've covered. I covered. 보세요. 몸 하나, 몸 둘, 몸 셋, 네 개 정도. 그죠? 한 네, 네 번. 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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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ve covered. I've covered. 이렇게 한 네 방에 끝내는 거죠.
and I have covered it with, and I have covered it,
근데 근데 covered가 아니라 covered it. Covered it이 아니라 covered it. 그죠? Uh, uh, and I have covered it. I've covered it. 그죠?
and I have covered it with,
그래서 이거를 I have covered it. 여러분들이 I have covered it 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미국 애들은 I've covered it. I've covered it. 그죠? 그래서 마치 이거를 어, 말로 한 거기 때문에 I 다음에요, have 요거를요, 사실은 이렇게 표현한 거죠. I've. 그죠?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거야. I have가 아니라 모음이 어차피 하나밖에 없으니까 I've, I've. 이것도 I've, 이것도 I've. 거의 차이가 안 난다. 그러니까 이렇게 약어로도 쓰는 거예요. I have라고 잘 안 돼요. I've. 그죠? 그래서 I've covered it. I've covered it. I, co- I have covered it이 아니라 I've covered it. 그죠? 자, 그렇게 해서 나는 그것을 덮었어. 그것은 뭐겠어요? The sheet on my bed. 요거 있지, 그죠? 또는 뭐 침대가 되겠죠. 침대. 예, 침대, 침대포, 뭐 침대. 단수인 걸 보니까 침대인 것 같아요. 자, 침대를 덮었대. 뭘 가지고 덮었을까요?
and I have covered it with perfume made, and I have covered it with perfume, and I have covered it with perfume, and I have covered it with perfume,
뭘 가지고? With perfume, perfume, perfume 뭐예요? 예, 저 <laughs> 뭐지? 저, 저 뭐지? 향수, 그죠? 향수로 덮었어. 크, 좋다. 예, 좋아. 아, 잠을 잘 자. 숙면을 취해야 돼. 그죠? 잠은 보약인데, 그죠? 좋네요. 음, 어, 혹하는데? 음.
and I have covered it with perfume made,
됐죠? 아, 그래서 향수 덮었어. 어떤 향수일까? 샤넬일까? 뭘까? <laughs>
and I have covered it with perfume made of myrrh, And I have covered it with perfume made of myrrh.
자, 뭐 어떤 향수예요? 어떤 향수예요? 하고 궁금한 거대로 가면은
And I have covered it with perfume made of myrrh.
어떤 향수? Made of myrrh. 그죠? Made of. 이때 made도요. Make가 만들다니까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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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피피형이죠. Made. 예. 어, perfume이 만들었다 그러면 안 돼. 어떤 향수로 덮었을까? 이게 궁금해요. 그러니까 만들어진 향수죠. 그래서 made of 그러면은요, 뭐뭐로 만들어진 이란 숙어로 좀 알아두세요. 여기 이제 설명이 나와 있는데, 예, 만들어지다라는 표현은 수동태니까 be 피피. 그래서 be made죠. 만들어지다. 근데 만들어졌다. 과거면 어떻게 되겠어요? Was made가 되겠죠. 그죠? Was made. 과거니까. 만들어진이라는 형용사로 바꾸고 싶으면 앞에다가 that이나 which를 붙여주면 된다. 그래서 명사 꾸며주기에서 다 공부했던 거죠. 그죠? 아, 복습하시면서 that was made, which was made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여기서 that was와 which was는 묶어서 생략 가능하다. 맞죠? 그래서 perfume인데 어떤 perfume? 만들어진 perfume, 만들어진 perfume. 이걸 뭐 하러 which was를 다 쓰겠어요. 그죠? 어, 순서는 이런 건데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건데 생략돼서 그냥 made of myrrh 이렇게 넘어가요. 그죠? 자, 요건 지금 myrrh라는 뜻인데요. myrrh, myrrh, 그죠? myrrh, 이거 이제 몰약이라는 거래요. 저도 몰약이 뭔지 몰라요. 뭐 알 필요도 없고 몰약 어, 좋은 거겠지, 그죠? 이 향수는 향수인데 뭐로 만들어졌어요? myrrh, 그죠? 이 몰약으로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뭐 이미 다 보여졌지만 뭐 중요한 건 아니라서 좋은 거겠지 뭐, 그죠? 좋은 향수예요.
And I have covered it with perfume made of myrrh, aloes and cinnamon.
그죠? It's 어, aloes, 그죠? 이거 알로에라고 그러는데 발음 좀 특이하죠, 그죠? 뭐 알로에요. 그다음 시나몬, 그죠? 시나몬이 뭐였더라? 뭐, 그 시나몬이 뭐죠? 어, 계피? 어? 어, 몰라, 잘. 저는 뭐 계피가 뭔지도 잘 몰라요. 사실은 와사비와 어, 뭐지 저 뭐죠? 그거, 저거 초록색 그거 있잖아. 제가 뭐 먹는 거에 관심 별로 없어서 아무튼 잘 모르겠어요. 예, 뭐 시나몬하고 알로에 좋은 거죠. 이런 걸로 만든 향수로 좀 덮어놨어. 이야, 좋네. 예, 혹한다, 혹해.
And I have covered it with perfume made of myrrh, aloes and cinnamon.
자, 아무튼 좋은 침대야. 예, 한마디로 이런 거는요. 우리나라에서는 시험 보면은 그러죠. 다음 중 이 여자가 향수로 쓰지 않은 걸 고르세요. 일 번 myrrh, 이 번 aloe, 그래서 삼 번 cinnamon, 사 번 뭐 있을까? 뭐 에프킬라. <laughs> 정답 에프킬라.
이런 게 우리나라 시험인데 에, 중요하지 않죠. 지금 이 여자는 뭐 하는 거예요? 남자를 꼬시는 거예요. 젊은 애를 혹, 유혹하는 거죠. 침대를 뭐 이집트산이야. 그죠? 여기서 이, 이 여자가 이집트를 이야기한 이유는 뭔가요? 좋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꼬실라고. 그죠? 왜 이집트를 들먹였어? 이건 미제야. 왜 한 거예요? 좋다고 꼬실라고. 그죠? 왜 몰약을 얘기했어요? 좋다고 꼬실라고. 그죠? 이걸 볼 수 있어야지. 다음 중 사용되지 않은 걸 고르세요. 이런 건 우리나라 시험에나 나오죠. 서양에 있는 시험, 특히 선진국, 미국에, 특히 미국 같은 데는 그런 거 시험에 안 나와요. 그죠? 이런 건 나오죠. 다음 중 저자가 perfume으로 침대를 덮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런 거죠. 그죠? 여기 지금 어디도 꼬신다는 얘기는 안 나왔잖아요. 그죠? seduce. 그죠? 그죠? 이런 얘기는 안 나왔다. 우리는 알 수 있죠. 추론하는 거지. 아, 이 여자가 지금 꼬시는 거구나. 뭘, 어떻게, 어디 꼬신다고 나왔어, 지금? 여자가 <laughs> 신음해서? 아니죠. 그죠? 추론하는 거라고. 이 추론하는 거는 미국 애들이 시험 문제로 많이 내요. 다음 중 이 여자가 알로에를 뿌린 이유는 뭘까요? 남자를 유혹하기 위해서. 그죠? 이 여자가 이집트산, 어, 그, 그걸로 이렇게 꾸민, 침실을 꾸민 이유는 뭘까요? 유혹하기 위해서. 음탕한 여자니까. 어디에도 그런 말은 없지만 우리가 그걸 추론하게끔 하는 그런 문제들, 그런 게 좋은 문제다. 우리나라처럼 막 너무 팩트에 집착하는 건 별로 좋지 않다. 그죠? 한번 들어보고 넘어갈게요.
Let's go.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바로 넘어가네요. 그죠? <laughs> 넘어갑시다. <laughs> 한번 읽어보고 갑시다. 시작. And I've covered, and I've covered, and I covered it. 뭘 가지고? With perfume. 어떤 perfume이에요? Made of myrrh, aloe, and cinnamon. 그죠? 이렇게 해서 십칠 절까지 했고요. 십팔 절 가볼까요? 십팔 절.
Let's go there and make love all night.
자, 이제 이제 본색이 나오네요. <laughs> Let's go there. 그죠? 할머니인가?
Let's go there and make love all night.
<laughs> 한번 웃어줄까요? 하하하. 예, 아줌마가 노력은 좀 하셨어요. 그죠? 굉장히 좀 어, 매력적으로, 그죠? 관능적으로 하고 싶으면 sensually 하고 싶었지만 어, 실패! <laughs> 제가 봤을 때 실패. 할머니 같아. 예, 그러나 우리가 이제 유혹하기는 장면을 묘사하기 위해서 우리 성우분이 노력하셨다까지는 우리가 인정하고 갑시다. 자, 어떻게 하자? 자, 그거 잘 해놨어. 여기가 먹을 것도 많고 좋아. 최고야. 냄새도 좋아. 아, 어떻게 하자?
Let's go there and
Let's go there. 우리 거기 가자. there가 어딜까요? 침실. 그죠?
Let's go there and make love all night.
그리고 let's go there and make love all night. 그죠? 이 저 all night이라는 말 뭐 밤새고, make love라는 말이요, 사랑을 만들다란 말인데 사실은 뭐, 에, 뭐예요? 저, 음, 뭐 그런 거죠. <laughs> 그런 거. 여기서 밤새 사랑을 나눕시다 라고 이제 본심을 나타내고 있어요. Let's go there and make love all night. 이 똑같은 대사인데요. 똑같은 대사인데 선남 선녀가 아, 로미오와 줄리엣이 아, 만나 로미오 그동안 못 만나서 너무 그리웠어요. 이렇게 그런 상황에서 어, 로미오가 Let's go there and make love all night 이러면 아, 로맨틱하지. 근데 이건 뭐예요? 남편은 어디 출장 가고 그죠? 어, 어디 나가고 어, 혼자 있는 여자가 지나가는 양아를 붙들고 하는 얘기니까 똑같은 대사인데 얼마나 천박스러워요. 그죠? Shame on you. 그죠? Let's go there, make love all night. 그죠? 이런 거는 음, 외우지 마세요. <laughs> 그럼 뭐 저기 뭐야, 혹시 연애하시고 대학생분들은 좀 외워두시면 좋죠.
Let's go there and make love all night.
자, 십구 절.
My husband is traveling and he's far away.
자, 요거죠, 그죠? <laughs> 아, 민망하네. 십구 금 띄워야 돼.
My husband is traveling and he's far away. He My husband is traveling and he
네, 뭐가 어쨌다고요? 그죠? My husband
My husband is traveling and
traveling, 여행하고 있어. 내 남편은 여행 가고 없어. 집 비었어요.
My husband is traveling and he's far away.
And he's 가까운데 아니야. 가까운데 저 어디 저 일산 갔다 온 거 아니에요. And he's far away. He is, is예요. He is far away. 저 멀리 있어. 걱정하지 마. <laughs> 아, 이 민망하면서도요. 어, 제가 좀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나도 모르게 아, 이 흥미진진해 즐기고 있어요. 아, 뭐 땀이 나면서도. <laughs> 네. 자, 이거 갑자기 십구 금 방송이 됐어요. 자, 아무튼 My husband is traveling. 그죠? My girlfriend is traveling. My husband is traveling and he's far away. 멀리 있어요. He's far away. 저 멀리 있어. 예, 자, 그 내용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십 절은요, 우리 다음, 음, 음, 저, 강의에서 또 봅시다. 어, 다음 강의 꼭 넘어오세요. 오케이, 도망가지 마시고 저랑 같이, 예, 두 번째 유닛 끝냅시다. 자, 다음 파일에서 계속 할게요.